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랑스 출장에 왔는데 제가 2개월 동안 묵을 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 앞에 강이 있고요. 지금 이게 저희 집 대문입니다. 편함. 마당에 트램플린, 점프, 퐁퐁, 퐁퐁이랑 하나? 퐁퐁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정문입니다. 여기가 거실입니다. 여기가 부엌이고요. 냉장고, 전자레인지, 토스트기, 식기세척기, 오븐 다 있어요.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세탁기 있습니다. 여기는 거실 화장실. 누나 뭐 봐?
공범이.
재밌어?
재밌어.
넷플릭스야?
유튜브. 유튜브.
저희가 작은 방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2층은 저희 과장님이 쓰고 있고 혼자 쓰고 있습니다. 계단 이렇게. 과장님 들어가세요.
어, 뭐? 그래서 저분이 들어오셨어?
아, 그리고 여기 뒷마당입니다.
바베큐 해 먹을 수 있고요. 가스로 작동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파 쿠션이 있는데 이게 나무인 줄 알고 앉았다가 첫날에 제가 깨먹었어요. 가벼운 플라스틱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제일 아름다운 수영장이 있고 여기 매일매일 물을 갈아주더라고요. 완전 깨끗해요, 물이. 근데 좀 날씨가 아직 쌀쌀해서 들어갈 엄두는 안 납니다. 그리고 여기가 별채인데 여긴 제 방이 있어요. 여기도 부엌이 다 있고요. 옷장, 화장실, 그리고 같이 방을 쓰는 다락방도 있습니다. <laughs> 개인 유튜브에서 쓸만해 여기?
여기 나쁘지 않아요.
그래?
은근.
은근 나쁘지 않아?
네. 올라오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.
아늑하고 좋아?
네.
<laughs> 여기는 이제 다용도 창고인데 저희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. 주인 아저씨가 문을 잠가놔서 이게 이렇게 있습니다. 프랑스 전형적인 집이라서 느낌이 새롭고 마음에 듭니다. 이게 마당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잘 가. 자기 몸 건강하고 사고 치지 말고. 알았어? 그냥 건강하게 돌아오기만 해.
알겠어.
두 달 뒤에 봐. 2달 반 뒤에 봐.
자기 이제 2달 동안 자유야?
한국의 자유의 여신상이야. 예쁜 여자 보면 어떻게 하라 그랬지?
잘 반지 보여주면 돼.
<laughs>
이렇게.